안녕하세요. 모든 스포츠 분석의 쌉가능입니다. 호주 A리그 한 경기 일정 및 경기 분석 프리뷰, 추천 배팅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시청자분들께서는 호주 A리그 총 한 경기 일정을 모두 확인해 주세요. 첫 번째 경기는 5승 2무 4패의 맥아서 대 6승 1무 4패의 센트럴 코스트입니다. 홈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기복이 다소 있기는 하지만 강한 뒷심을 바탕으로 전반적으로 승리를 많이 쌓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 웨스턴 시드니에게 4골을 허용하면서 잠시 흔들리는 모습을 보여주기는 했지만 직전 뉴캐슬 제츠전에서 승리를 거두면서 여전히 수비적인 기조의 운영이 효과를 보고 있음을 증명한 상태. 수비적인 성과가 상당히 좋은 상황에서 공격력도 힘을 받고 있어 밸런스가 꽤 좋아졌다고 할 수 있을 것이다. 원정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압도적인 공격력을 보여주면서 멜버른 시티를 쫓고 있다. 올 시즌 멜버른 시티를 제치고 리그에서 가장 많은 득점 24골을 기록하고 있는 팀으로 원정에서는 홈처럼 중앙 점유율을 확실히 잡고 있는 흐름은 아니지만 역습 상황에서도 전방 선수들의 결정력이 뛰어난 편이라 지공과 속공에서 모두 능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지키는 능력이 전반적으로 아쉬운 편이다. 실점 허용률이 제법 높아 high risk high return 방향으로 팀을 운영하는 타입이라는 점은 감안해야 할 것으로 보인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오버 2.5를 1순위로 삼는 것을 추천하겠다. 센트럴 코스트의 공격력은 아무리 수비적인 기조로 운영하고 있는 맥아서라고 해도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는 상황. 센트럴 코스트도 공격적인 기조만큼 수비적인 리스크는 꽤 큰 편이다. 맥아서가 난타전 끝에 경기를 잡아낼 가능성도 점쳐볼 수 있는데 센트럴 코스트의 전반 실점률이 높아 전반전에 승부를 걸고 잠그기에 들어간다면 어느 정도의 가능성을 점쳐볼 수 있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맥아서, 승, 핸디캡, 맥아서, 승, 언더오버, 오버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마징가 TV. Join us.
안녕하세요. 모든 스포츠 분석이 가능한 쌉가능입니다. 프리미어리그 4경기 일정 및 경기 분석 프리뷰, 추천 배팅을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8승 3무 6패의 풀럼 대 7승 3무 6패의 첼시입니다. 홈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풀럼은 월드컵 휴식기 이후 재개된 4경기를 모두 승리했다. 리그에서 팰리스와 레스터 등을 상대로 3연승하며 리그 7위로 올라섰고 FA컵에서는 헐시티를 잡고 다음 라운드로 진출했다. EPL에서는 다소 약한 모습을 보였던 미트로비치가 이번 시즌 리그에서만 11골을 기록하며 홀란드와 케인을 제외하면 최다골을 기록 중이고 페레이라와 팔리냐의 중원은 맨시티의 그것과 비교할 만하다. 단, 이 경기에는 팀의 핵심 공격수인 미트로비치가 징계로 결장한다. 원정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첼시는 휴식기 이후 첫 경기에서 본머스를 잡았지만 노팅엄과 맨시티 상대로 승점 한 점 추가에 그쳤다. 또 FA컵에서는 맨시티의 4골차 완패에 수모를 겪으며 조기 탈락하기도 했다. 하베르츠와 마운트 등이 공격을 이끌고 있긴 하지만 확실한 스트라이커가 없는 데다 부상자도 늘어난 상황이다. 이선에서 힘을 내던 스털링과 풀리시치의 동반 부상으로 인해 공격 옵션도 줄어든 상황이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무승부 경기다. 첼시가 최근 연패를 벗어나기 위해 풀럼 상대로 무리하지 않고 경기를 운영할 것으로 보인다. 코바치치와 갤러거 등 중앙 미드필더들이 공격 전개보다는 수비 보호에 열을 올리며 나설 것이기에 풀럼이 쉽게 기회를 잡지 못할 것이다. 단, 림과 아다라비오요가 버티는 풀럼의 수비도 탄탄하기에 첼시 역시 상대 골문을 열기 어렵다. 두 팀이 승점을 나눠 가질 것이다. EPL은 현재 리그와 컵 대회를 병행하는 일정으로 인해 일정이 매우 타이트하다. 각 팀이 다소 지친 상태로 경기에 나설 것으로 보여 언더 경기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무승부, 핸디캡, 풀럼, 승, 언더오버, 언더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시청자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모든 스포츠 분석에 큰 힘이 됩니다. 다음 경기 일정과 경기 분석 프리뷰 및 추천 배팅으로 만나겠습니다. 이상 모든 스포츠 분석이 가능한 쌉가능이었습니다.